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이천이십사년 십일월 이십이일 어, 오늘 금요일이고요. 어, 물때는 열세 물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조금 일찍 나왔네요. 조금 일찍 나왔는데 오늘 생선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어요. 오늘도 어, 전체적으로 배는 스물다섯 척 들어왔습니다. 안강망, 뭐 안강망은 들어와 있어요. 자망이나 유자망 배는 없고요. 소형 안강망이 열 척, 어, 안강망이 열다섯 척, 총 스물다섯 척의 배가 칠천칠백구십 상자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도 어, 생선들이 많이 깔려 있는데 어, 여기저기 지금 보시면은 뭐 중화새우도 있고, 어, 참돔, 그리고 갑오징어, 수조기, 뭐 간재미, 등태거, 그리고 여기 뭐 병어도 있고요. 어, 갈치들, 오늘 갈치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. 갈치들 오늘도. 어, 그리고 어제와 마찬가지로 민어들도 어, 제법 나와 있습니다. 어, 민어들은 아주 큰 사이즈의 민어들은 아니고, 어, 통치, 어, 작은 사이즈의 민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그래도 작은 사이즈라고 쳐도, 어, 고등어보다는 좀 클 것 같아요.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한 상자에 뭐 사십 마리, 삼십 마리, 이십 마리, 뭐, 뭐 열다섯 마리, 열 마리 뭐 이렇게 들어있어요. 어, 순서대로, 어, 사이즈대로 나눠져 있고요. 여기 마리갈치들, 큰 사이즈의 마리갈치들도 보이네요. 한 띠, 두 띠, 세 띠 갈치들, 그리고 풀치들 있습니다. 풀치들, 어, 젓갈용, 김장용으로 쓰는 풀치들 좀 보이고 있고요. 어, 여기도 지금 보시면 마리갈치들. 어, 오늘 상당히, 어, 많이 들어와 있어요. 생선들이. 어, 이제 조금이죠. 어, 이제 내일이면 조금인데, 어, 지금 이제 이번 주 일요일이 지나면은, 어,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한물이에요. 이제 유장어배가 좀 들어올지 어떨지도 모르겠는데, 어, 아직까지는 유장어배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유장어배가 있어야지 또 여러분들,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, 어, 그 파조기가 나오는데 지금은 전혀 없습니다. 여기 지금 조기는 여기 안강망 바라조기들, 어, 지금 잔조기들 좀 나와 있고요. 뭐 젓갈용이나 김장용에 쓰십니다. 어, 그리고 뭐 간혹가다 이제 백반 전문점 같은 곳에는, 어, 이 잔조기를 많이 쓰셔요. 어, 잔조기 쓰시고, 그리고 좀 큰 사이즈의, 큰 사이즈의, 어, 바라조기들, 어, 대략 한 이삼십 마리가 상부에 위쪽에 있는 큰 사이즈의 이삼십 마리 정도 있고요. 나머지는 십팔 센티미터 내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여기도 조기들이 있습니다. 여기는 여기 부세조기 같네요. 어, 참조기가 아닌 것 같아요. 네, 부세조기는 참 보기 힘든데 오늘 조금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 노란 것들은 어, 수조기입니다. 수조기. 어, 수조기 또는 반어라고 부릅니다. 어, 조금 일반 그 참조기하고는 전혀 달라요. 다른 생선이고, 어, 오늘 어, 수조기가 많이 나왔네요. 오늘은 참조기가 좀 대신 얼마 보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쪽도 갈치들, 갈치들 보이고 있고, 어, 오늘 전체적으로 배들은 많은데 갈치가 상당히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네요. 갈치, 뭐 민어, 어, 조기, 참돔, 오늘 잡어들도 좀 나왔습니다. 수조기 여기도 많이 보이고요. 음, 이쪽은 병어와 갈치들, 참조기들 소량씩 있네요. 오늘은 또 갑오징어가 얼마 보이지 않습니다. 갑오징어가 얼마 보이지 않고, 어, 그래서 좀 가격이 좀 비쌀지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쪽도 뭐 갈치들 많이 보이고 있네요. 전체적으로 다 갈치가 많이 보입니다. 갈치 많이 보이고, 어, 근데 큰 사이즈보다는 작은 사이즈들이 훨씬 많아요. 세 띠, 뭐 큰, 그나마 좀 큰 사이즈는 두 띠들 좀 보이고, 한 띠, 그리고 띠가 없는 먹갈치들, 그리고 마리갈치들 십 미, 오 미, 사 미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갔는데, 이쪽 배는 오 미 붙어 있네요. 십 미는 안 보입니다. 네, 이쪽으로도 뭐 풀치나 새띠갈치들 나와 있어요. 어, 그리고 이쪽은 덕자네요. 덕자. 어, 덕자고, 어, 병어하고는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. 사실, 어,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. 음, 삼 단 덕자들 한 상자에 이렇게 줄이 세 개로, 어, 세 줄로 나와 있다 해서 삼 단 덕자라고 하고, 사십 미 한 상자에 사십 마리 담겨 있습니다. 사십 미. 어, 덕자, 덕자를 큰 거를, 큰 것도 있고, 한 마리씩, 세 마리씩, 뭐 또는 다섯 마리씩, 열 마리씩 또 있는 것도 있고요. 어, 종류가 다양하게 있습니다. 이쪽도 참조기, 참조기 나와 있고, 갈치들, 어, 이쪽은 눈볼대 있습니다. 눈볼대, 금태 또는 눈볼대라고 부르고 있는 생선입니다. 이것도 어, 기름에 튀김 먹거나 뭐 솥밥 여러가지로 드시죠. 어, 아주 맛있어요. 기름집니다. 그리고 이쪽도 뭐 갈치, 조기, 참돔들.
네, 오늘도 상당히 다양한 생선들이 나왔네요. 어, 벌써 금요일 주말이네요. 어, 주말도 주말 동안 또 맛있는 생선들 드실 수 있게 저희가 뭐 갑오징어하고 또 준비를 해야 되는데 오늘 갑오징어가 많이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. 어, 그래도 최대한 준비해 볼 수 있는 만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어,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이제 배가 있을지 없을지 확실히 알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준비하도록 하고, 어, 오늘 잠시 후에, 어, 또 저희 경매 받아가지고, 어, 경매 받은 물건들, 어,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물고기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